자, 보자 얘들아. 와, 진짜 개배고파. 자, 두 지문 빠르게 해보자 우리.
네?
웃겨? 두 지문 할 거야. 아, 저번에도 어거지로 했잖아. 기억 안 나?
그 너무 어거지긴 했는데.
아니야, 이거 진짜 쉬워. 근데 이건 진짜 쉬워. 이거 진짜 쉬워. 야, 주제부터 쉬워. 야, 주제 들어봐 지우라. 주제 뭐야 이거?
저 안 했어요.
하하. 자, 우리의 기억이 실제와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달라요. 우리의 기억 어떻게 된다? 실제와는 달리 왜곡된다 라고 쓰세요. 그 비슷하게 느낌만 쓰면 다 맞아요. 어차피 주제. 우리의 기억, 인간의 기억은 어떻게 된다? 실제와 달리 왜곡된다. 실제와 다르다. 아무렇게나 쓰세요. 자, 왜곡은 영어로 뭘까요? 뭘게요?
Distort.
뭐? 뭐라고? 뭐라는 거야?
그 뭐 salt 아니에요? Distort 뭐지?
웃기고 있네.
아, 저거.
Distort죠? Distort. 하면 왜곡하다, 왜곡하다. 야, 왜곡하다 어떻게 쓰는지 알지 얘들아? 왜야 왜곡하다. 이거 오에야 알지? 하은아 알지?
아, 진짜 그렇게 썼어요.
알겠어, 알겠어. 혹시 몰라가지고 내가 무서워가지고. 자, 보자 같이. 자, 벌써 주제부터 어때요? 살짝 족밥 smell이 살짝 살살 나죠? 그쵸? 자, we do not recollect events exactly as we experienced them. 우리는 뭐 하지 않는데 얘들아? Recollect가 뭐야? 다시 기억해내다예요. 기억해내다. 우리 기억해 안 해? 안 해. 우리 사건을 어떻게 기억하지 않니? Exactly, 정확히 기억하지 않아. As we experience them이니까 뭐예요? 우리가 그것을 경험했던 것처럼 대로. 내가 as 주어 동사 하면 뭐라고 했는지 독해 시간 기억나니? 기억나 안 나?
독해 시간.
독해 시간에 말했잖아 이거. 그래, 70% 말했잖아. 근데 왜 확률만 기억하니? 70% 뭐라고 했어? 뭐뭐 하면서 뭐뭐 함에 따라 라고 했지?
이거 저번에도 한 것 같은데.
당연하죠. 했죠. 저번에 했어요. 근데 왜 말을 못 하세요 대체? 아, 화내니까 더 배고파. 29%는 뭐라고 했어? 뭐뭐처럼이라고 했지. 기억나죠? As 주어 동사는 뭐라고 했더라? 뭐뭐 함에 따라 뭐뭐 하면서 뭐뭐처럼이 대부분이라고. 그쵸? 자, 예외인 경우가 뭐였어? As 주어 플러스 동사가 아니라 비동사인 경우에는 뭐라고 했니? 또 저런다, 또 저래. 있는 까지 말해도 몰라?
있는 거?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야, 하은아 훌륭하다. 잘했다. 있는 그대로라고 했죠. 어? I like you as you are 하면 뭐야? 나는 너를 있는 그대로 좋아해 라는 아주 감동적인 말이 되잖아. 그러니까 너네가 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러네.
저거.
뭐요? 현상 뭐?
에?
아, 왜? 아니 아니.
아니 이제 아니 이거 5%가
5%가 뭐야?
70 이거 95%니까 5%가 그 뭐
29 이거 29인데?
아, 근데 왜 30이 아니고 29예요?
나머지는 다른 뜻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뭐뭐 할 때라든지. 근데 그거 거의 안 쓰인단 말이야. 알았니?
네.
됐죠? 아, 씨, 배고파. 자, 여기서 단어 하나 체크해야 될 게 있어. Recollect는 뭐야? 기억하다지.
네.
Recall로 바꿀 수 있어, 없어? 바꿀 수 있죠? 또 하나 너네가 모를 만한 거 회수하다 영어로 뭐야? 회수하다. Re, tree.
안 보여요, 선생님.
안 보여요.
어, 진짜네.
<laughs> 헐, 대박.
오, MZ스럽다.
됐죠?
MZ스럽다.
MZ스럽다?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알았지? Recall. 우리 뭘 모르는 거야, 쟤는 대체? 안 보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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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야.
설마 글씨?
아니, 아니.
흥? 이거 뭐라고 얘들아? 이거 회수하다라고. 회수하다. 회수하다. 기억을 회수하다 하면 기억하다죠. 그쵸? 다시? 맞죠? 어. 사건을 회수하다. 사건을 기억하는 거예요. 알았니? 그런 식으로 쓰여, 영어에서. 자, 우리는 뭐 하지 않는다고 얘들아? 정확히 사건을 기억하지 않아. 뭐 한 것처럼? 우리가 그 사건들을 경험했던 것처럼, 경험했던 것대로. 됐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지? 당연히 events가 them이겠죠, 여기선 지금. 그쵸? 그죠? Most often, 가장 자주, 가장 빈번히, 매우 빈번히 our recollection of an event differs substantially from the actual event. 자, differ from 하면은 뭐뭐와 다르다라는 뜻이죠. 뭐뭐와 다르다, 그쵸? 우리의 무엇은 사건에 대한 기억은 뭐랑 달라? 실제 사건과는 상당히 다르다. 이건 쉬워. 넘어가도 되지? 그치? This is because가 나왔는데 this is why랑 because 차이가 뭐라고 했니?
원인과 결과.
원인이 뭐고 결과가 뭐야?
얘가 원인.
얘가 뭐야?
Because.
Because가 원인이에요. Why가 결과. 그쵸? 자, 결과는 뭐였어? 우리가 실제 사건과 우리의 기억이 다른 이유가 결과지. 그치? 그거에 대한 이유가 원인이겠죠, 여기서 지금. 그쵸? 왜 그렇대? The way the brain processes and stores information. 자, 뭐예요? 여기 요 부분 볼까? 지금 요 부분만 딱 때려놓고 볼게. 자, 이거는 쉬워요. 해석은 쉬워. 해석은 쉬워. 해석은 쉽지. 명사, 명사, 동사입니다. 뭐라고 했어? 후치 수식이라고 했지. 그쵸?
네.
그러면은 the way를 꾸며주는 게 저 뒤에 부분이라고 했죠. 이렇게.
네.
그쵸? 그럼 그냥 방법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 뇌가 뭐 하는 방법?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하는 방법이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자, 하지만 명명독은 명명독인데 나연아, 뭐 생략이야? 뭐 생략됐냐고.
진우가 뭐 생략이야?
전치사.
저 뭐래?
모르겠어요.
전치사.
미친놈. 죽여. 뭐 하나 그래 해봐.
근데 맞는데 갑자기 잘못했어.
뭐야 갑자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맞죠?
그러니까 90% 이상이라고 했지.
How.
하지만 여기는 뭐예요? 목관대가 아니죠.
아니, 뭐지?
목관대는 뒤에 완전해야 돼, 불완전해야 돼?
맞죠?
불완전해야 되지. 여기 뒤에 완전하지 불완전 봐봐 너야. 여기까지.
완전하네.
완전하지? 주어 있지. 동사 있지. 그리고 뭐가 있어? 목적어 있잖아. 정보를 처리하다니까. 정보를 저장하다니까. 그렇죠? 그럼 뭐라고 서윤아? 생략된 게 뭐라고? 서윤아? 네가 말했잖아 아까.
How?
관계 부사 how 생략이에요. 알았니? How는 같이 쓸 수 있어 없어? the way랑? 못 써요 같이.
못 써요.
그쵸? How만 쓰거나 the way만 쓰거나 둘 중 하나 써야 되지. 그치? 그죠? 하지만 that을 쓸 수 있을까? 여기다 없을까? That 있어요.
있어요.
내가 무슨 that이라고 했어 이거?
관계부사 대용은
이라고 했잖아. 알았니? 관계부사 대용의 that 이럴 때 쓸 수 있는 거예요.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라. 혹은 전치사 플러스 which도 될까 안 될까? 당연히 되지. 관계부사니까 전치사 플러스 which도. 그쵸? 알았니 얘들아? 그럼 그냥 방법이 아니라 어떤 방법이라고 얘들아? 내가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하는 방법이라고요. 그것이 어떻대요? Differs. 다르대요. 뭐와 다르대? From이니까 뭐뭐가 다르다지. 뭐와 다르대? How a computer works니까 뭐야? How 의문사 a computer 주어 works 동사. 뭐야 이거? 의주동이네? 그쵸? 자, 의주동 어떻게 해석하라고 했어? 은빈아 말해봐. 나 여러 번 말했지 이제.
의문주어가 의문사?
주어가 의문사? 너 마이마냐? 의문사 하는지라고 은빈아. 그치?
네.
주어가 의문사 하는지라고 됐니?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돼? 주어인 컴퓨터가 의문사 어떻게 works 작동하는지라고 하면 되겠네. 그거와 다르다 같다? 다르다고 상당히. 알았니? 인간의 뇌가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하는 방식은 컴퓨터의 그것과는 다르다. 맞죠? 됐지 얘들아? 됐지 얘들아? 자, 내가 이걸 바꿀 수 있어요.
네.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이거 될까 안 될까? 이거 쓰지 마라. 될까 안 될까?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찍었니 혹시? 그냥?
아니, 그냥 안 될 것 같아요.
어.
디즈네, 디즈.
These 이런 거 that으로 바꿔야지. 써주세요 이거. How a computer works를 뭐로 바꿀 수 있다고? From that of a computer로 바꿀 수 있다고. that이 뭘 지칭하는 거니 그럴 때는? that이 지칭하는 거는 방법 지칭하는 거예요. 알았니? 방법과 달라. 컴퓨터의 그것과는 달라. 라고 쓰는 거예요. 컴퓨터의 그것과는 달라. 이런 식으로 영어로 많이 쓰여. 얘들아, 지문의 문장이 바뀔 수가 있잖아. 너네 이번에 시험 어렵다며. 어렵게 돼.
네, 누가 그래요?
나연이가 그랬는데 나연이가?
아, 미쳤네.
아, 뭐지? 수행 쉽게 주고 시험 어렵게 낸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얘기가 있다는 게 무슨 말이야? 너네끼리 소문이 돌았어 혹시? 루머가 돌았어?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 맞지?
아, 근데 고소연 쌤 스타일이 그러긴 해요.
고서요?
근데 작년 너네 시험지 겁나 쉽던데 보니까.
근데 작년 쌤들 한 번도 안 올라오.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양수진 쌤이 1학년 때도 그랬어요.
아니, 작년 쌤 말하는 게 아니라 작년 고3 시험지 말하는 거야.
작년 고3 시험지는 모르는데.
쉬워요?
변형 거의 안 되던데.
어? 2학년 변형 많이 되는데.
양수진 쌤이었어요.
얘들아, 그러니까 문장이 바뀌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아야 된다고. 같은 문장을 같은 뜻으로 바꾸는 방법, 오케이? 같은 문장을 다른 걸로 바꿀 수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됐지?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 we tend to extract the gist and meaning from our experiences so that what we infer may be mixed up with what we actually experience. 이 문장 조금 길지만 쉬워요. 예를 들어 우리는 뭐 하는 경향이 있어? extract가 뭐야? 추출하다지, 뽑아내다지. 우리는 뽑아내는 경향이 있어. 뭐를? 요점을, 그리고 meaning을, meaning, 의미를 뭐로부터? 우리의 경험으로부터. 우리의 경험으로부터 요점과 의미를 뽑아내는 경향이 있대요. 쉽지 여기까지? 그쵸? So that 뭐야 이제 so that. So that 뭐니? 몰라? 얘들아, so that이 무슨 뜻을 가지고 있어? 배웠잖아 중학교 때.
위에서.
뭐뭐 하기 위해서 혹은 뭐뭐 할 수 있도록이야. 하지만 그런 뜻이 있지만 얘들아, 여기서 그렇게 안 쓰였잖아요. So that은 두 가지 뜻 알아야 돼. 첫 번째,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두 번째, 그래서 그 결과까지 알아야 돼요. 알았니? 그래서랑 그 결과. 여기서는 이렇게 쓰였어. 볼까? 예를 들어 우리는 뭐 하는 경향이 있다고? 경험으로부터, 우리의 경험으로부터 gist, 요점과 meaning, 의미를 extract, 뽑아내는 경향이 있다. 까지 괜찮지? So that what we infer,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된대? What we infer 하면 이거 뭐야?
추론. 의주동.
의주동처럼 생겼지만 이거 what 관계대명사가 더 정확하겠지? 그쵸? What 관계대명사예요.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돼? 우리가 추론한 것이라고 해석해야 돼.
것.
의주동이면은 서연아, 이거 봐봐. 어떻게 해석하는지. 우리가 무엇을 추론하는지라 해석이 되겠지.
어, 괜찮지 않아요? 우리가
괜찮은 경우도 있어요. What 관계대명사랑 의주동 써도 둘 다 동시에 써도 되는 문장들이 있어요. 하지만 요 경우도 괜찮긴 해요. 그쵸? 우리가 무엇을 추론하는지가 어떻게 될 거야? May be mixed up. 어떻게 될 거니? 섞일 것이야. 뒤섞일 것이야. 자, 이거 바꿀 수 있어. 뭐로 바꿀 수 있을까?
Mix up은 intermix로 바꿀 수 있어. ed 붙여야겠지, 이 경우에는. 그치? intermixed라고. 알겠니? 자, 얘들아, 뭐라고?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된대? 우리가 경험으로부터 요점과 의미만 뽑아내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 결과 어떻게 된다고? 우리는 뭐 한다? 우리가 추론해내는 것이 섞일 수 있어. 뭐랑 섞일 수 있어? 이것도 what 관계대명사지? 그치? What we actually experience. 우리가 뭐 한 것과 실제로 경험한 것과. 우리가 추론한 것이 우리가 실제 경험한 것과 어떻게 될 수 있다고? 섞일 수 있다고. 뭐 하기 때문에? 우리는 요점과 의미를 경험에서 뽑아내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됐죠? 쉽죠? If we hear a list of words. 예시야. 그래서 예시. 이거 예시고 보여 안 보여? 예시지. 우리가 잠과 관련된 말을 듣는다면 예시죠. 그럼 앞놈이가 주제 맞아 아니야 이거 주제 맞죠? 그쵸? 자, 우리가 잠과 관련된 단어들을 리스트를 듣는다면이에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달리 쓰는 방법 알려줄게요. if 대신에 뭘 쓸 수 있을까요? 뭐뭐 한다면. 이런 경우 뭘 쓸 수 있을까요?
그죠?
When. 야, 명사절이야 이게? 뭐뭐인지 아닌지야? When 쓸 수 있어요. 알았니? When 쓸 수 있다고요. 오케이? 또 when이 이럴 때는 뭐뭐 한다면 뜻으로 의역이 될 수 있어. 해석이 될 수 있어. 또 뭘 쓸 수 있을까? 이거 없애고 명령문으로 바꿔서 쉼표 뒤에 and 붙이면 돼요. 이러면 뭐뭐 한다면에 듣는다면. 알았니? 명령문 쉼표 and 어떻게 해석한다고 얘들아? 뭐뭐 한다면으로 해석된다면 그럼 뭐뭐 할 것이다. 오케이? 알겠니 얘들아? 두 가지 방법 알아야 돼. 자주 쓰여. 그리고 우리가 듣는다면 뭐를 들어? 잠과 관련된 단어들의 리스트를 듣는다면. 그치? 이거 뭐라고 했어? 이거 다른 시간에 나왔지 이거. 이거 뭐였어?
등등.
<laughs> 예시였어요. For example이었어. 서윤아, etc, etc가 등등이야. 이게 등등이야.
아,
알았니? 예를 들어 침대, rest, 휴식, awake, 깨어있는 과 같은 잠과 어떻게 된? 관련이 된 이지 pp. 그쵸? 관련된 단어들을 듣는다면. 그쵸? 얘들아, 내가 말했어. 저번에 뭐라고 했냐면 기억나니? 형용사나 ing나 pp가 앞에 나온 명사를 꾸며줄 때는 내가 뭐라고 했니? 기억나니? 뭐가 생략이라고 했어 여기 사이에? 또 저런다 또 저래. 진우가 뭐가 생략이라고 했어?
네.
예? 써. 주관대 플러스 뭐야? 지우라.
비동.
be동사 라고 쓰세요. 뭐라고 얘들아? 형용사나 명사나, 아니 형용사나 ing나 pp가 앞에 나온 명사를 수식해줄 때는 주관대 플러스 be동사가 무조건 생략이라고요. 무조건. 오케이? 그럼 뭐예요? words니까 which 혹은 that are 이라고 해야겠지? which나 that are. 그쵸? 관련된 단어들을 우리가 듣는다면은 우리는 뭐 하는 경향이 있을까요? We tend to recollect sleep. 우리는 기억해내는 경향이 있어. Sleep을 as being on the list. Sleep을 뭐로서 기억하는 경향이 있대. As가 전치사로 쓰이면 뭐뭐로서죠, 그쵸? 뭐로서 기억한대? Being on the list. 리스트 위에 있는 것. 리스트에 등재되어 있는 것으로 기억한대. 그쵸? 리스트에 있는 것으로 기억한다는 경향이 있다고. Even though it is not. 비록 그렇지 않을지라도지. 그치? 비록 그것은 그렇지 않을지라도. 자, 봐봐. not으로 문장이 끝났는데 뭐가 생략이 됐다 소리겠지. 뭐가 생략이 됐을까요? Not 뒤에. 뭐가 생략이 됐을까요?
On the list.
그 아무래도 그렇겠죠? 잘했다, 지우라.
네.
얘가 생략이 됐겠지? 그죠? 됐어? 됐죠? 걔가 생략이 된 거야. 됐지, 얘들아? 자, 그리고 it은 뭐야?
Sleep.
그치. Not 뒤에 on the list 생략이고 it은 sleep이 당연히. 왜? 해석하면 어떻게 돼? 우리는 sleep이라는 말이 리스트에 있는 것으로 기억한다 라고 했죠. 기억하는 경향이 있다고. 뭐 함에도 불구하고 sleep이라는 말이 그 리스트에 없음에도 불구하고라고요. 됐죠? 쉽죠? 여기까지? 자, 잠과 관련된 말을 들었더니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추론해가지고 아, sleep도 있었지 리스트에 한다고. 됐지? 쉽죠? Also, 또한 unlike a computer recovering a file, some memories can interfere with the retrieval of other memories. 자, 이거 아까 봤어 안 봤어 이거? 봤지? 내가 recollect와 동의어라고 했지. retrieve 하면, 그쵸? 이거 명사 형태야 이거. 그것의 명사 형태 회수 라는 뜻이야. 회수, 회상. 알았지? 자, 또한 뭐와 달리예요. 뭐뭐와 달리. unlike니까 뭐뭐와 달리죠? 자, 뭐와 달리? 컴퓨터와 달리. 어떤 컴퓨터야 얘들아? 복구하는 컴퓨터예요. recover 하면 회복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복구겠지, 컴퓨터니까. 그치? 파일을 복구하는 컴퓨터와 달리. 자, 하나 너한테 다시 물어볼게. 여기 생략된 게 있어. 뭐가 생략됐을까?
인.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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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laughs>
주어 that.
아니, 왜 똑바로 못 들어? 제가 말해주는데.
주관대 플러스 아, 주관대 플러스 be동사.
죽여버려 진짜. 내가 방금 뭐라고 했어? 여기 썼어, 안 썼어? 너 위에다가.
썼어요.
뭐라고 썼어?
주관대 플러스 be동사.
생략이라고 썼지? 근데 왜 저래 진짜? ing잖아. 그치? 주관대 플러스 be동사 생략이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럼 뭐야? Computer which is겠네. That is겠고. 그쵸? 자, 어떤 컴퓨터 얘들아? 파일을 복구하는 컴퓨터와 달리 몇몇 기억들은, 미나야, 눈 감지 말고 할 수 있어. 몇몇 기억들은 뭐 할 수 있네? 뭐 할 수 있니? 간섭할 수 있어요. 방해할 수 있어요. 뭘 방해할 수 있어? 다른 기억들의 회수를 방해할 수 있어. 몇몇 기억들이 다른 기억의 회수를 방해한대. 쉽죠? 컴퓨터가 달라, 우리는. 됐지? 자, 요 마지막 문장만 길어요. 하지만 어렵진 않아. 어디까지 볼 거냐면 일단 여기까지만 보자. 여기까지. If a long time has elapsed since experiencing a particular event. 자, has pp니까 이거 무슨 시제? 현재 완료 시제. 왜 쓰였어? Since 때문에 쓰였지. Since가 이런 식으로 have pp 뒤에 쓰이면 뭐야? 뭐뭐한 이래로 이후로라고 써야 되겠지? 그치? 그치, 미나야? 눈을 뜨고 이래로 이후로라고 미나야. 알겠니? 자, 만약에 뭐 했다면은 long time 오랜 시간이 지났다면 뭐 한 이후로? 그 특정 이벤트를 경험한 이후로. 여기까지 괜찮죠? 특정한 다른 말 알려줄게요. Certain 특정한, 뭐 specific 특정한이에요. 알았죠? Certain 하면은 확실한 뜻도 있지만 특정한이라는 뜻이 있어. 됐지? 그리고 두 번째 뭐 한다면은 if you have experienced similar events several times since the original experience. 여기까지 보자 이제. 네가 뭐 했다면 if절, if절 두 개 나오죠, 연속으로. 네가 경험했다면 뭐를? 비슷한 사건들을 여러 번 경험했다면. Since 하면 뭐야 얘들아? Since. 요 마찬가지 have experienced가 나왔기 때문에 얘 since는 뭐예요? 뭐뭐한 이래로겠지? 뭐한 이후로? The original experience. 그 원래의 경험 이후로. 자, 두 가지 조건을 말했어요. 두 가지 조건. 첫 번째 뭐라고? 그 사건 이후 많은 시간이 흘렀다면. 그쵸? 두 번째 뭐라고? 비슷한 사건들이 그 사건 이후 여러 번 있었다면 이라고요. 그랬다면은 chances are, 여기 중요. 자, 봐봐. chance란 뜻을 알아야 돼. 일단 이거부터 알자. 자, chance의 무슨 뜻일까? 미나야, 눈을 떠. 거의 다 왔어. 미쳤나 근데 저게. 씨. Chance가 뭐야? 기회 아니야. 기회는 하수. 뭐야, 그치? 중수 고수는 가능성 혹은 확률이라고 해요. Chance는. 알았니 얘들아? 됐죠? 그럼 chances are는 어떻게 써야 되냐 표현을. Chances are 표현이야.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Chances are는 얘들아 이렇게 써야 돼. 아마 뭐뭐일 것이다. 혹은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
라고 써야 돼. 알았지?
네.
아마 뭐뭐일 것이다 하고 뭐뭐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chances are 써야 돼. 자, 비슷한 표현 다 알려줄게요. It is likely that. 아마도니까 뭐도 돼? Probably도 되겠지? Probably. 그쵸? Probably. 혹은 most likely도 돼요. 이런 식으로. 알았니, 얘들아? 됐죠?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 Chances are는. Chances are 뜻 기억해. 아마 뭐뭐일 것이다 혹은 뭐뭐할 가능성이 높다야. 알았니? Chance가 무슨 뜻이 있다고? 가능성, 확률의 뜻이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뭘 가능성이 높다, 뭐 할 가능성이 높아? You find it difficult to recollect the original event exactly as it happened. 까지만 보자, 일단 여기까지 또. 자, 여기 또 중요한 문법이 나왔어요. 뭘까요? 중요한 게 나왔지. 뭐가 나왔어, 여기?
It.
지운다. 그래. 뭐라고 하나?
It.
자, 내가 뭐라고 했냐면은 가목적어, 진목적어는 몇 형식에서만 쓸 수 있다고 했어? 나는 몇 형식만 쓸 수 있을까? 5형식에만 쓸 수 있어요. Find가 5형식으로 쓰면은 내가 뭐라고 했니? 뜻이 뭐라고 했어? Find가 5형식이면 생각하다 혹은 알아내다라고 했죠? 기억나시죠? 진짜 몇 번을 말하는지 모르겠다. 그치? 생각하다 혹은 알아내다라고 find가 5형식이면. 알았니? 그럼 봐봐, 미나야. 봐봐. 미나야. 내가 문제를 이거 어떻게 낸다고 했어? it 대신에 뭘 쓴다고 했어, 여기다가? 은빈아, 내가 뭘 쓴다고 했어, it 대신에? 와! 진짜 배신감 쩔어. 나나 뭘 쓴다고 했어? It 대신에? 문제로 낼 때 선생님이 틀리게 하고 싶으면. 하나 뭐래?
Did.
너는 왜 똑바로 못 듣냐, 대체?
아, 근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너 did 한 것 같아.
Did라고 안 했어. 뭐랬어? This.
This.
혹은 that.
어?
Did 이러고 있네, this도. 그럼 낸다고 했잖아. 왜? 언뜻 보기엔 여기가 목적어 자리잖아요. 그쵸? 될 것 같죠? 하지만 안 된다고. 왜? 뭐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진목적어인 to부정사가 뒤에 나왔기 때문에. 요 to부정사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저거. 그쵸? 만약에 to부정사가 없으면 this, that, it 돼, 안 돼? 다 돼요. 하지만 to부정사가 뒤에 나오면은 it밖에 안 돼. 왜? 가목적어니까 여기는. 가목적어예요. 진목적어. 그쵸? 됐니, 얘들아?
네.
그럼 얘들아, 가목적어, 진목적어 나와도 뭐 순서가 달라요? 해석 순서가 똑같아. 어떻게 해석해야 돼? 목적격 보어 나오는 문장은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다고 미나야 동사하다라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하다고 동사하다지. 그치? 그럼 목적어 뭐야, 얘들아? 진목적어지?
여기까지만 볼게. 기억하는 것이 어떻다고? 어렵다라고 알아내다 혹은 생각하다라고요. 그쵸? 기억하는 것이 어렵다라는 것을 알아내다 혹은 생각하다라고 됐지? 이렇게 해야 된다고. it이 아니라. 됐죠? 자, 뭘 기억하는 것이 근데 어렵대요? 뭘 기억하는 것이 어렵대? 그 원래의 사건을 정확히 어떻게, 아까 나왔지 이거 주어 동사? 그것이 발생한 것처럼 발생한 대로 정확히 기억하는 것이 어떻다? 어렵다고. 원래 사건을 정확히 있는 그대로 기억하는 것이 어떻다고 얘들아? 어렵다고. 됐죠? 그거를 어떻게 할 것이다? 너는 발견할 것이다. 그럴 확률이 높다. 그럴 가능성이 높다. 라고요. 됐죠? 뭐 한다면은 첫 번째 뭐 한다면? 첫 번째 시간이 많이 흘렀다면, 두 번째 비슷한 사건을 많이 경험했다면 그렇게 될 거라고. 됐지 얘들아? Your memory of the original event may get mixed up with memories of related events. 너의 memory, 무엇에 대한 기억이니 얘들아? 원래의 이벤트에 대한, 원래 사건에 대한 기억이 어떻게 될 것이라고? 뒤섞일 것이야. 내가 get pp 하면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니 얘들아? 수동이라고 했지. Get pp 하면 뭐라고 얘들아? 수동이라고요. 그치? 뭐랑 뒤섞일 것이야? 관련된 사건들과 뒤섞일 것이야. 관련된 사건들의 기억들과 뒤섞일 것이야. 쉬워 어려워? 뭐 어렵지 않지 이거는, 그쵸?
네.
10컷 해볼까? 다음 거?
아, 너무 졸려요.
에바.
에바?
어, 40번은 진짜 에반데.
에바.
아 진짜 화난다.
진짜.